안녕하세요, 육지티비 시청자 여러분. 저는 육지티비 용PD 조용현입니다. 또 오늘 지난 화에 이어서 김준곤 중개사님 모시고 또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 이제 이번에 나눠볼 얘기는 그 김소장TV 에피소드 약간 그렇게 해보려고 해요.
네네. 아, 제 유튜브 채널.
네네네. 그래서 유튜브 채널에서 나왔던 비교적 최근에 있었던 재밌는 에피소드 좀 있으면 하나만 좀 오픈해 주세요.
음, 네네. 네. 어, 제가 이제 강남에 이제 일을 시작하면서 각오를 어떻게 했냐면 육 개월을 무수입으로, 육 개월은 무수입이라도 상관없다.
네. 육 개월을 무수입으로.
배울 게 있다면. 네, 그렇게 각오를 하고 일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삼 일 만에 계약이 나왔어요.
어? 삼 일 만에요?
삼 일 만에 오, 오천에 삼백사십 사무실 월세 삼 일 만에 계약이 나왔어요.
여기. 와, 네.
네, 근데 이제 그 사람이 인스타랑 유튜브를 보고 왔다더라고요. 제가 이제 계속 올렸거든요.
오.
임장 나가서 임장을 뭐 엄청 열심히는 안 다녔어요, 솔직히.
네.
하루에 뭐 세 개. 근데 이제 아, 두 개, 세 개를 찍어서 이제 뭐 네이버 광고도 하고, 저는 이제 블로그, 유튜브, 뭐 네이버 티비, 인스타그램 다 하거든요.
많이 하셨는데요. <laughs> 네, 네. 어, 네, 네.
거의, 거의 다 올리니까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약간 어쨌든 그렇게 올렸는데 하필이면 그걸 딱 보고 이제 연락이 주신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미팅을 나갔죠. 근데 부산에서는 안내라고 했는데 여기서 미팅이라 하더라고요. <laughs> 어쨌든 미팅을 나갔습니다.
음, 네, 맞아요. 미팅이라고. 네.
나가가지고, 그리고 원래는 대표님이 같이 나가주시기로 하셨어요.
네.
개업공인중, 개업공인중개사 대표님이. 근데 그분이 지금 일이 생겨가지고 그럼 그냥 제가 혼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
이제 갔죠.
네.
근데 갑자기 롤스로이스가, 롤스로이스를 타고, 네, 빵빵빵빵 부, 아니, 야, 강남은 손님 클래스가 다르구나.
오, 네. 손님이. 그 전편에 얘기했던 그 카페 뒤에서 빵빵거렸던 그 롤스로이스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니고 색깔이 달랐어요.
<laughs> 그건 아니에요. 아, 색깔이 달랐어요?
색깔이 달랐어요. 예.
아, 네네네.
롤스로이스가 와서 이렇게 기사가 문을 열어주더라고요.
네. 네.
그걸 되게 쫄았죠. 와, 이 뭐야 이거.
네.
이건 뭐야. 뭐 어쨌든 이제 올라갔습니다. 올라가서 이제 보여주고 계약을 했어요.
어, 네, 네.
예, 그래서 뭐 맛있게 밥 사 먹었죠.
어, 어, 근데 오천에 삼백사십 말씀해 주셨는데 그런 거, 그분의 업종 같은 거를 뭐 혹시 알 수 있나요?
음. 네네네. 업종은 조금 말씀드리기가, 예.
아, 그럴까요? 아, 왜냐면 롤스로이스 타고 오신 분인데 오천에 삼백사십이면 왠지 좀 더 비싼 거 하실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또 그렇지 않았네요.
여러, 여러 개를 하시는데 하나를 더, 예.
아, 그 중에 하나를, 음, 확실히 이제 사업가들이 롤스로이스를 타고 강남엔 그런 사람이 많다.
어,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지금 말씀해 주신 게 굉장히 중요한 게, 어쨌든 간에 부산 토박이이셨던 분이 강남 올라온 지 삼 일 만에 계약이 됐는데, 그게 이제 유튜브 그리고 인스타그램 보고서 연락을 해온 사람이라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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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네.
이러, 이렇게 유튜브가 중요합니다. 네, 중개사분들은
아, 근데 뭐 그 뒤로는 계약을 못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하지만 그래도 네네.
아, 네네네.
아, <laughs> 아, 연락.
연락은 많이 와요. 연락을 많이 오는데 물건이 없어요, 제가.
그건 이제 지역을 모르시니까 사실은.
네, 그런 것도 있고 이제 뭐, 네, 어쨌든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음. 그래도 이제 또 유튜브 통해서 연락을 왔던 사람이니까 이 사람들을 내가 잘 컨트롤하고 하면은 얼마든지 지금 계약을 계속 칠 수 있는 상황이기는 하잖아요.
아, 그건 맞죠.
그죠? 네.
막 사무실에 찾아오는 구독자분들도 계세요.
<gasps> 네.
비타오백 사들고 공인중개사 준비하시는 분도 있고, 또 이제 뭐 자기가 건물을 가지고 있는데 뭐 어떻게 뭐 할 수 있겠냐, 뭐, 뭐 아직은 제가 <laughs> 역량이 부족하다.
네. 그래 그분들은 음. 음.
근데 일단 두고 봅시다. 뭐, 뭐 요런 느낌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음. 네.
아, 그리고 그 아까 계약건에 대해서 또 하나 말씀드릴게.
어, 네네.
제가 이제 주거만 했잖아요.
네네.
저는 이제 그 상가나 사무실 월세를 임대차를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네네.
그래서 저는 뭐 임차, 임차 의향서 이런 게 있는지 몰랐습니다.
아, 네네.
<laughs> 그래가지고 저는 일단 이제 마음에 들어 하시길래 이제 바로 주인한테 전화를 했죠.
임차 의향서가 있죠. 네.
아, 예, 사장님, 요 뭐 부동산인데 지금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는데 지금 바로 계약금을 쏘신다는데 계좌 좀 주시면 안 됩니까? 바로 계좌를 달라고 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당황하시더라고, 그 건물주분이.
오, 네.
아니, 이 뭔데 영업을 이렇게 하나. 근데 어쨌든 알고 보니까 사무실 쪽은 뭐 임차 의향서를 해서 뭐 계약금을 먼저 넣는 게 아니고 뭐 만나가지고 뭐 보고 또 어떤 업종이 들어오는지 보고 뭐 그렇게 계약을 진행을 하더라고요.
음. 음.
뭐 하나 배운 부분은 있죠.
아.
네.
그 사실은 흔하지 않은 상황이긴 한데 강남 같은 경우에는 워낙 그 수요가 많다 보니까 네, 가려받아요.
네. 가려받는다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임차 의향서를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음, 확실히 이게 서울 안에서도 강남권이랑 비강남권이 조금 그 분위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
어, 근데 올라오시자마자 엄청난 <laughs> 되게 굉장히 특수한 케이스들을 한 번에 딱 겪으셨네요.
어, 오, 네. 재밌었습니다. 네.
아, 이렇게 지금 유튜브 마케팅을 통해서 어쨌든 첫 계약을 서울에서 첫 계약을 하셨는데
어, 그렇죠. 네. 네네네네. 그건 되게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제가. 예.
그렇죠. 지금 유튜브 채널에서의 성격은 좀 어떠신가요?
지금 제 유튜브 채널은 또 요 방송을 보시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이 실망을 하실 것 같은데 부동산 정보는 많이 없고요.
음. 네.
보통 이제 그 해운대에 이제 고가 아파트들이나 어 뭐 안에 구조 아파트들 구조들을 많이 올렸고, 음, 잡다합니다.
네.
좀 채널이.
어, 네.
맛집도 가고 블로그 하듯이 했거든요.
네, 네.
맛집도 가고 여행 가면 호텔 리뷰도 올리고 뭐 차 리뷰도 있고, 예, 차 자동차 리뷰도 있고, <laughs> 네, 가끔씩 술 먹방도 하고, 예, 제가 지금 서울에 올라와서, 예, 이제 외로워가지고, 예, 라이브를 좀 자주 하거든요.
네. 어, 술 먹방도 하고 최근 최근엔 라이브 방송도 많이 하시고. 음.
예, 근데 이제 뭐 들어오셔서 막 물어보세요. 뭐 서울에 대해서 뭐, 뭐 강남 어디가 좋냐, 뭐 나도 모르는데.
네. <laughs>
<laughs> 나도 모르는데 이러고.
네네.
네, 뭐 그렇습니다.
어, 어쨌든 지금 김소장TV 그 유튜브 채널이 구독자가 만 명을 넘어섰잖아요.
네. 만 사천 명 정도 됩니다.
만 사천 명 정도.
네네.
그렇게까지 올라오게 된 뭔가 하나의 그 영상이라던가 컨텐츠라던가 뭐가 있었을 건데 그런 건 뭐를 하셨길래 그렇게 올라오셨을까요?
네네네. 네네. 그 제가 일단은 그 집 내부 보여주는 유튜버로서는 부동, 부산에서는 저랑 한 분 더 계신데 태박이님이라고 그분이랑 제가 좀 빨리 시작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터졌던 영상들이 뭐였냐면은 해운대에 살 때 자가는 아니고요. 마니시티 아이파크에 그 한 일 년 이 개월 정도 거주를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네네.
그거 내부를 찍어 올렸는데 서른여섯 평짜리를 그게 일단 한번 터졌고, 그리고 거기가 사십오 층이었습니다.
네네. 어, 네.
그 태풍이 엄청 센 게 한번 왔었어요.
네. 오, 네.
그래서 태풍 이제 영상을, 아, 그 영상 한번 나중에 찾아보시면은 장난 아니거든요.
네네. 네네.
바람 소리가 뉴스에도 퍼갔어요. 뉴스에도.
어, 왠지 봤을 것 같아요.
예, 우 하면서, 예, 그, 그게 또 조회수가 막 백만 원가 넘어가고 하면서 유입이 막 되면서
그, 예, 예, 예. 오, 네네. 백만 회, 네.
돈은 안 됩니다. 일 분 삼십 초짜리라서.
<laughs> 너무 슬픈데, 예.
<laughs> 아, 예, 돈이 안 되네요.
이게 그러니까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한테 또 얘기를 해주고 싶은 게 항상 유튜브 채널을 무조건 활용해서 중개에 활용을 해라, 이렇게 꼭 안내를 많이 드리는 편이기는 해요. 근데 그 중에서 약간 표본처럼 지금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떤 컨텐츠로 이렇게 구독자가 많이 올라왔고 강남 오자마자 계약을 했는가에 대해서 여쭤봤던 건데, 사실은 진짜 유튜브는 내가 의도하지 않은 거에서 구독자나 이런 노출도가 확 올라가는.
아, 네네. 네네. 어, 네. 이게 막 그 꾸준히 올려야 되는 것도 뭐냐면, 어, 분명히 처음에 올렸을 때는 조회수가 안 나왔던 건데 한 육 개월 뒤에 막 조회수가 터지더라고요.
어, 맞아요, 맞아요.
이런 게 몇 개 있었어요. 최근에 이제 대표적인 거는 이제 제 친구 결혼식에 박재정 씨가 와서 축가를 불렀습니다.
어, 네. 가수 박재정 씨.
그래서 다음 바로 오, 기회다. 유튜브 각이다. 바로 찍어 올렸죠.
역시 프로 유튜버.
아, 저는 그때는 박재정 씨가 누군지도 몰랐어요.
<laughs> 네.
어, 죄송합니다. <laughs> 박재정 씨 팬들한테. 그 찍어 올렸습니다. 올렸는데 갑자기 그 뒤에 놀면 뭐하니 엠에스지 워너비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나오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그래고 확 떡상하시더라고. 그랬더니 그 박재정 팬클럽 카페에서 다 와가지고 다 좋아요를 누르고 뭐 댓글을 막 뭐 갓재정 뭐 어쩌고 저쩌고 <laughs> 댓글을 많이 달더라고요.
음. <gasps> 네.
예, 그래서 그게 조회수가 또 많이는 안 나왔지만 몇만 회가 이렇게 탁 되면서, 물론 수익은 없습니다.
어. 그쵸.
박재정 씨한테 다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진짜 그 영상 컨텐츠도 물론 중요한데 뭔가 이렇게 그 이슈 될 만한 포인트들을 탁 캐치를 하는 것도 유튜브 잘하는 사람들의 능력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그쵸. 근데 이제 너무 또 그 이슈를 쫓아가면 안 되는 게, 물론 만들려면 만들겠죠. 뭐 엘씨티 집값 개폭락한다 뭐 이렇게 해버리면은 와 달라들 거 아니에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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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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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렇게 하면 안티가 많아지기 때문에 이게 좀 정도를 지켜가면서.
음, 음, 음. 또 우리는 사업을 하는 거고 어쨌든 유튜브를 통해서 마케팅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너무 자극적이면 안 되지만, 음, 음.
네네네. 네, 너무 자극적이거나 네거티브한 거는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하시면서 중개 마케팅, 그러니까 마케팅에 아까 네이버 블로그도 하신다 하셨고, 그리고 유튜브도 하신다고 하셨고, 네이버 티비도 하신다고 하셨고, 그리고 또 아까 또 인스타도 하시고, 이렇게 다양하게 활, 활용을 하시는데 그렇게 활용하시는 이유가 뭔가요?
네네네. 네네. 네. 인스타그램, 예, 예.